안녕하세요, 겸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학계에 큰 영향을 미친 책, 바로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리처드 도킨스의 저서 이기적 유전자는 천구백칠십육 년에 출간된 이후 생물학과 진화론에 대한 기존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전환시킨 획기적인 작품입니다. 이 책은 유전자 중심의 세계관을 제시하며 생물학적 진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했죠. 도킨스는 유전자를 생물학적 진화의 중심적인 요소로 해석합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유전자는 자기 복제의 기계이며 이기적으로 자신의 생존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이러한 관점은 기존의 생물학 연구나 개체나 종을 진화의 주체로 봤던 것과 달리 유전자를 진화의 진정한 동력으로 보는 전환점을 제공했습니다. 도킨스는 이를 통해 생물들이 가진 다양한 특성과 행동이 어떻게 유전적 이득을 추구하는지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죠. 예를 들어 개체의 이타적인 행동조차도 유전자의 생존 전략의 일환으로 설명됩니다. 개체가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면서까지 친족을 도울 때 이는 자신의 유전자를 공유하는 친족의 생존을 도모하는 것이며 결과적으로 유전자의 복제 가능성을 높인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설명은 동물 행동학 및 생물학적 연구에선 큰 반향을 일으켰죠. 도킨스의 유전자 중심 진화론은 다윈의 자연 선택 이론을 새로운 시각에서 재조명했습니다. 다윈의 이론이 개체와 종을 중심으로 자연 선택을 생각했다면 도킨스는 이를 유전자의 관점에서 바라보았습니다. 유전자는 자신의 생존과 복제를 위해 개체를 하나의 도구로 사용하며 개체의 모든 행동과 특성은 궁극적으로 유전자의 성공적인 복제를 위한 전략이라고 주장합니다. 이와 같은 접근은 생물학적 연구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며 생명 현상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도킨스는 또한 밈이라는 개념을 도입하여 문화적 진화가 유전자와 유사한 방식으로 이루어진다고 설명합니다. 밈은 아이디어, 신념, 행동 양식 등 문화적 요소가 마치 유전자처럼 전파되고 선택되는 과정을 거친다는 것이죠. 이는 생물학적 진화뿐만 아니라 인간 사회의 변화와 발전을 이해하는 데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신념이나 관습이 사회에서 널리 퍼지는 과정을 밈의 관점에서 분석할 수 있죠. 이러한 접근 방식은 인류학, 사회학, 심리학 등 다양한 학문 분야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문화적 현상을 이해하는 데 새로운 틀을 제공했습니다. 도킨스의 밈 이론은 특히 인터넷과 소셜미디어 확산과 함께 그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밈은 디지털 세계에서 아이디어와 정보가 어떻게 빠르게 확산되고 변형되는지를 설명하는 데 매우 유용한 개념으로 자리 잡았죠.
도킨스는 밈의 전파 과정을 유전자와 유사하게 설명합니다. 유전자가 돌연변이를 통해 다양성을 얻고 자연 선택에 의해 생존 가능성이 높은 형태로 진화하듯이 밈도 복제 과정에서 변형되고 선택되며 발전하죠. 이 과정에서 성공적인 밈은 널리 퍼지고 그렇지 못한 밈은 사라지게 되죠. 이는 문화적 진화를 이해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인간 행동과 사회 구조를 분석하는 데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이기적 유전자는 과학적 설명뿐만 아니라 윤리적, 철학적 질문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도킨스의 이론이 지나치게 유전자 중심적이며 인간의 복잡한 도덕성과 알트루이즘을 단순화시킨다는 비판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도킨스는 이 책을 통해 유전자, 개체, 환경 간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통해 생물학적 현상을 이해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도킨스는 이러한 비판에 대해 유전자가 인간 행동의 유일한 결정 요인이 아니며 환경적 요인과의 상호작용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죠. 그는 유전적 이기주의가 인간의 모든 행동을 설명할 수는 없지만 많은 생물학적 현상을 이해하는 데 유용한 틀을 제공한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인간의 이타적인 행동은 단순히 유전자의 이기적 전략으로만 설명될 수 없으며 사회적, 문화적 요인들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죠. 도킨스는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도킨스는 또한 유전자 중심의 관점이 도덕성과 알트루이즘을 부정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합니다. 오히려 그는 유전자와 환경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 이러한 복잡한 인간 행동이 형성된다고 설명하죠. 이는 생물학적 현상을 이해하는 데 있어 단순한 이분법적 접근을 넘어서 다양한 요인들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를 탐구하는 것이 필요함을 시사합니다. 결론적으로 이기적 유전자는 생물학적 진화와 문화적 진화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확장시킨 중요한 저작입니다. 도킨스의 글은 명료하면서도 설득력이 있으며 과학적 호기심을 자극하는 수많은 예시와 함께 복잡한 생물학적 개념들을 일반 독자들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하죠. 이 책을 통해 도킨스는 단순히 과학적 이론을 넘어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에 대해 깊이 있게 성찰할 기회도 제공합니다. 이 책은 진화론뿐만 아니라 인문학적 사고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생물학과 진화론에 관심 있는 독자라면 반드시 읽어보아야 할 필독서이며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 책이죠.
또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는 독자들에게 생명과 진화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며 과학적 탐구의 즐거움과 깊이를 체험하게 해줍니다. 도킨스의 저작은 독자들에게 유전자의 역할과 진화론에 대한 새로운 통찰도 제공하죠. 그의 이론은 생물학적 현상을 이해하는 데 있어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제시하며 과학적 탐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또한 도킨스는 문화적 진화와 인간 행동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중요한 기여를 했죠. 그래서 이 책은 단순한 과학 서적을 넘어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